네, 우리 네개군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합천군수 김윤철입니다. 저도 군수 중에 나이가 제가 제일 작습니다. 저는 계모생 토끼띠입니다. 큰 절로 우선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먼저 우리 합천에서 우리 김영조 국장께서 다 파악을 못 하셔가지고 정말 합천에 김태호를 사랑하는 모임 우리 권역별로 있습니다. 합천에 오신 우리 적중에서 오신 조영찬 우리 회장님 비롯한 우리 위원님들 한번 일어서 보십시오. 모두 오신 분 모두 서보십시오. 우리 젊은 분들하고 여성분들하고 우리 젊은 친구들 합천에서 오신 분들, 젊은 친구들도 어디 계신 분들, 젊은 친구들 여기 오신 분들이 일당백입니다. 정말 합천에서 온 김태호를 사랑하는 분들이 거의 다 오셨습니다. 저쪽에도 계시고. 자, 모두 큰 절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앉아주십시오. 예, 저는 합천에서 선거를 6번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무소속 전문입니다. 이번에 공천받아서 군수된 게 공천은 처음입니다. 무소속으로 군의원도 하고 도의원도 2번 하고 해서 제가 당원 당지 동지 여러분 이 목소리가 잘 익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말 4개 군의 당원 동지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는 큰 인연이 정말 무소속 전문 김윤철이가 김태호 위원장을 만나면서부터 제가 오늘 군수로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올리면서 정말 김태호 국회의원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약속했던 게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가야 합니다, 형님. 그게 인연이 되어서 저는 평생 우리 가족과 같이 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거죠? 정말 감사합니다. 작년 대선 때 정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엄청나게 뛰었던 분 중에 한 분이 김태호 국회의원입니다. 재작년에 당선되고 김태호 국회의원을 국민의힘에 입당을 안 시켰으면 윤석열 대통령 되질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 마음을 잘 헤아리고 있는 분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윤핵관 윤핵관 얘기하지만 굉장히 살얼음판을 걸어가는 것처럼 아슬아슬합니다. 그분 중에 몇 분이 나타나면 지지도가 떨어져요. 그렇지만 우리 김태호 국회의원께서는 지근거리에서 서로 소통만 하고 이렇게 해서 남들이 가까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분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내용을 윤핵관이 아닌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군수로서 정부종합청사 또 국회의원 제 지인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래 만나뵈면은 우리 지역은 김태호 국회의원 모시고 있습니다 하면 아, 태호 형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정부 청사에 많이 계시고 국회의원분들도 아, 김태호 국회의원님 정말 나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나쁘다는 얘기가 어떤 에러를 내질 않는다. 정말 정확한 그 시스템에서 작동하시는 분 같아. 정말 앞으로 큰일 하실 분이다. 군수로서 잘 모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제가 서울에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정말 그게 서부 경남을 국회의원 중에 국회의원 하시고 계시면서 서부 경남을 이렇게 4개 군을 잘 챙겨주시면서 그렇게 하는 국회의원님이 안 계시니까 합천 군수로서 국회의원을 잘 모셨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가 부탁을 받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정말 윤석열 대통령께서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정의가 구현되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역사를 엄청나게 하셔서 당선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애를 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우리 김태호 국회의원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외교, 경제, 안보 분야는 어느 대통령 못지않게 해오시고 계시고 지금 지지도가 올라가는 게 그 부분 아니겠습니까? 지금 엄청난 외교, 경제, 안보 잘하고 계신다고 지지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 중심에는 우리 김태호 외교통일위원장 계시는 게 맞죠? 감사합니다. 제가 군수로서 마지막에 마이크를 들었습니다만 이야기가 길어지면 또 지겨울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드린 말씀 우리 전체가 같이 소통하고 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우리 구인모 군수님, 이승하 군수님, 또 서춘수 전 군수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만은 또 정말 감사하고 또 우리 도의원님 4개 군에 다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박진현 비례대표 의원님은 거창 출신이라서 올라오셨는데 정말 고향 잘 주셨습니다. <laughs> 축하드리고 또 우리 조삼술 의장님을 비롯한 위원님, 의장님, 또 우리 성종태 합천군 부의장 비롯한 4개군 군의원님 전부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 합천에 오실 일 있으면 정말 군산대 전화 주시면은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제가 중심은 아닙니다만은 내개군을 같이 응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윤철 합천 군수님께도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